예, 그 사이 잘 지내셨죠? 예, 코로나 때문에 고생들 안 하셨어요? 예, 더러더러 고생들 하셨죠? 예, 그래도 이래 그 건강하게 돼서 반갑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부터 해서 지난 시간에 그 요범사훈, 지난 시간에 그 요범사훈을 하다가 그 중간에 그 사연이 코로나 사연 때문에 좀 미루어졌습니다. 그 자리를 이어서 그, 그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지난 시간에 무엇을 했었느냐 이렇게 하면은 그 앞전 시간에 개과지법이다 해서 허물을 고치는 방법, 이, 이런 그 이제 아, 소리가 작아요?
아니요,
아, 그
백사십오 페이지.
예, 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. 음. 자, 이제 백이십삼 쪽도 먼저 참고를 하면은 <clears throat> 그 이 과오를 고치는 세 가지 방법 해서 지금 그 이야기를 세 가지를 이야기하던 중에 과오를 고치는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첫 번째가 부끄러움을 아는 겁니다. 두 번째가 두려워할 줄 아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용기, 그 용기 있는 마음을, 용기의 마음을 내는 건데, 이렇게 세 번째 얘기하는 중에 앞에 얘기를 잠깐 먼저 하자면은, 그 먼저 그 지취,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아는 그 이 그 얘기를 먼저 이제 하게 된 거죠. 왜 부끄러움을 알아야 되느냐? 그 저기 그러면은 이 부끄러움이라는 부분은 무엇을 자극하는 문제냐면은 그 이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옛날에 그 이게 성현들은, 옛날에 성현들도 나와 그 똑같이 장부인데 그분들은 이미 백세의 스승이 됐고 나는 아직도 범부로서 이렇게 자기 업력에 끄달리면서 살고 있다. 그러니 그 기본적인 자질은 동일한데 어떻게 태만했길래 나는 처지가 이렇고 성현들은 또 처지가 그렇게 다른가? 이런 부분에서 이제 그 이 장부의 마음을 가지고, 이 장부에는 남녀가 따로 없죠. 그 보리심을 바라는 이들은 다 장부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장부의 마음에서 보면은, 장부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누구는 장부답게 살고 아직도 누구는 장부의 본색을 그렇게 찾지 못해서 그러면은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갖는다. 이렇게. 그 얘기는 뭐예요? 내가 이만한 존재가 이렇게밖에 살 수 없는 존재는 아닌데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나 자신에 대해서 조금 부끄럽게 생각하고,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뭐예요? 이게 그 이제 움직일 수 있는, 업력을 움직일 수 있는, 업력을 바꿀 수 있는 동력을 얻을 수 있죠. 두 번째, 무엇을 그, 저, 무엇을 두려워하냐면은 누군가가 그 이렇게 누, 저, 내 일거수 일투족, 그러니까 내 몸도 내 마음도 누군가가 들여다볼 수, 다 들여다보고 있다. 그러니까 나는 완전히 노출된 상태에 있다는 의식을 갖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은 내가 그 이 남이 안 보는 자리에서 어떤 행동을 편하게 하던 거 있죠. 이게 업이 되거든. 그 남이 안 볼 때, 남이 볼 때와 안 볼 때 하는 행동에 그 이게 간격이 크면은 남이 안 볼 때는 그렇게 그 남의 눈을 가릴 만한 행동들을 많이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 남의 눈을 가릴 자리가 일도 없다. 이런, 그러면은 누가 들여다보고 있다고 생각하느냐? 여기에서는 요범사훈에서는 그 이 천지 귀신이 들여다보고 있다. 우리를 이렇게 살펴보고 있다. 이렇게 이제 얘기하죠. 일반 그, 그 예전에 이제 중국에서 그 이게 천지가 보고 있고 귀신이 보고 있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 저기 설득력이 있었어요. 우리 불자님들은 누가 보고 있다고? 불보살님이 보고 있다고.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당연히 보실 수 있죠. 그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자기, 자기 자신을 생각을 하게 되면은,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어떠한 그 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또 다른 이에 대해서 내 행동으로 인한 부끄러움, 그리고 그런 것들을, 그런 것에 대한 두려움, 이렇게 해서 참괴, 그 이렇게 되면 이제 두 가지 마음을 가져요. 그 이 참괴심이라고 해가지고 그 우리가 갖는 참괴심은 그러면은 하나는 그 이 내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, 그러니까 양심의 자극을 받아요. 그래서 양심이 건강해지기 위한 노력. 내 양심에 부끄러운 일이 있으면 그 부끄러운 상황에 들어가지 않고 부끄러운 일을 털어내고 회복함으로 해서 내 양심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두 번째 두려워한다는 건 뭐예요? 처음에 그 이렇게 자기 자신을 우리를 다듬어 나가려고 노력할 때 처음엔 자기의 양심의 힘만으로는 버거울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누군가가 보고 있다는, 누군가가 살펴보고 있다는, 살펴주고 있다는 그 의식이 있게 되면은 그분, 그런 의식의 힘을 빌려서 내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는 외부의 비평, 외부의 그런 그 저기 관찰을 의지해서 다른 이의 사회적 비평, 사회적 평가에 의지해서 자기 자신을 다듬을 수 있는 동력을 얻는 거예요. 처음에는 외부에 의존하는 힘이 강해지다가 차츰차츰 그 이제 내 공부가 깊어지면은 외부에 의존하는 힘은 적어지고 내 양심의 힘이 완벽하게 그 이 그 외부의 그런 그 저기 그 의존함이 없이 내 양심의 힘만으로 완전하게 나를 다스릴 수 있는 그 힘을 얻어내게 되거든. 이렇게 되면은 그 경지가 이제 아주 높아지는 거죠. 자, 이제 그러면은 그 이 부끄러운 상태, 두려워하는 상태, 이 두 가지 상태가 주어지면은 우리는 어떤 상태냐? 그대로 있기는 어려운 상황이에요. 그대로 상황을 깔고 앉아 있기는 불편한 거죠. 왜냐하면은 그대로 있는다는, 저, 그, 어, 과실이 있는데 그 과실을 그대로 묵인한다는 얘기는 그것을 계속 반복하겠다는 얘기일 수도 있고, 나는 더 이상 바뀌고 싶은 의지가 없다는 얘기가 되기도 하고, 이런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장부의 마음으로는 장부의 마음이나 또는 내가 그 이렇게 부처님의 제자로서 그 이렇게 또 사회적으로 그 이렇게 양식이 있는 사람으로서 성장하며 살아가고자 마음 먹는 이런 입장에서 바라보면은 이거는 이제 그 용납이 안 되는 거였죠. 요, 저, 이 요범 선생이 오늘 얘기하는 세 번째 용기를 내는 마음은 일 번 부끄러워하는 마음, 이 번 두려워하는 마음을 동력으로 삼습니다. 그러니까 돌이켜 생각을 해보죠. 우리가 어디 살아가면서 내가 어떤 습관을 끊어야 돼요. 그런데 그게 내 양심에 걸려.
또 하나는 누군가가 보고 있다는 의식을 가져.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뭐예요? 계속 그걸, 그걸 방치하는 게 불편하죠. 그러면은 이제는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때 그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동력, 용기를 낼 수 있는 동력, 그게 바로 일 번, 이 번. 부끄러운 마음, 그리고 그 두려워하는 마음. 이 그 두 가지의 동력을 빌려서 이제 우리는 세 번째로 그 이 용기를 내는 마음을 갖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예, 백사십구 쪽입니다. 그 허물을 고치는데 용감하라. 허물을 고치는 세 번째 길은 단호하고 용감한 마음을 갖는 것이다. 아주 단호하게, 그래, 저기 용감한, 용, 용감하게 그 마음을 단호하게 갖는 거죠. 그, 그 밑에 잠깐 좀 읽어보겠습니다. 사람들은 참회하고 허물을 고치는데 용감해야 한다. 허물을 고치는 첫 번째 길인 부끄러움을 아는 것은 용감함과 가깝다. 부끄러운 마음을 갖는 것은 깨달음이고, 부끄러운 마음을 갖는 것은 자기 허물을 깨닫는 거예요. 그렇죠? 부끄러움을 안다는 거는, 부끄러워한다는 건 자기의 허물을 알아차리고 자기 허물을 깨달았다는 얘기죠. 부끄러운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은 어두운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이 세속적인 표현을 빌리면은 부끄러움을 모르는 것은 자기의 행위가 그 이렇게 그, 그, 이, 자기가 어떤 행위를 하고 그걸 그 저기 처리를 하지 않는 거를 이제 그 아주 저기 세상에서 그냥 좀 이렇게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이 자기가 이게 뭐를 싸놓고 치우지 않는다, 이런, 이런 상황이죠. 외면하고 그리고 나하고 상관없어 이렇게 마, 저기 생각하고 마음 먹는 그런 그 행위죠. 그리고 그런 것들이 누적되면 그 사람은 삶의 환경이, 그 사람의 업의 환경이 더러워지는 거예요. 자, 그, 그러므로 부끄러운 마음은 깨달음의 조건이고 용기는 부지런한 수행의 조건이다. 그러니까 부끄러움과 두려움은 수행의, 그 부끄러움과 수행의 저, 그 이게 그 깨달음의 조건이 돼. 부끄러움과 두려움은 깨달음의 조건이 되고 자기를 알아차리는 조건이 되죠. 그 다음에 용기는 그 수행의 조건. 그러니까 수행이라는 것은 수행, 수행을 항상 수행이란 말이 나오면은 어떻게 생각해요? 닦을 숫자 행, 그러면은 수정, 행위. 그 수정, 아, 이 정자가 요쪽이죠. 음. 수정합니다. 무엇을? 행위를. 그럼 행위는 뭐예요? 내 신업, 내 구업, 내 의업, 신구의 삼업을 수정하는 거예요. 어떻게? 내가 알아차리고 부끄럽게 느끼고 내가 알아차리고 두렵게 느끼는 그 자리를. 그래서 자기의 허물을 알아차리는 것은 허물이 없으면 좋겠지만 중생으로서 깨달음이라는 건 뭐냐면 중생으로서 부족한 자리, 내가 하지 말아야 할 건데 예전에는 무의식적으로 알아차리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해왔던 일들이 있어요. 그런데 이제는 알아차리고 멈출 줄 아는 그런 거죠. 자, 이제 그 다음에 그 이 지혜가 조금 더 발, 그 발생이 되면은 우리는 무엇을 그 이 생각을 하냐면은 이제 극복을 그 이게 그 무엇을 몰랐던 거에 대해서도 부끄러워하냐면은, 자, 한번 보죠. 이 고라고 하는 게 있죠. 우리는 이제 이게 고통이라는 문제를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그 이 고통이, 그 고통에는 부처님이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, 그런데 그 중에서 그 성질이 그냥 괴로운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액면가가 괴로운 거예요. 그거는 뭐냐면은 매를 맞거나 아니면 그 저기 그 아주 강하게 모욕을 받거나 또는 뭐 저기 그 이런 그런 일들을 겪으면은 또 불 속에 빠지거나 사막도 뭐 저기 지옥에서는 그 화탕 또는 저 그 내, 저 뭐죠? 한 뭐 한열 차거나 더운데 이런 데 빠져 오래 빠져 그런 거는 뭐 다 고통스럽죠. 자, 이렇게 이런 거는 지혜가 없어도 사람도 짐승도 아귀도 다 고통스러움을 알아요. 그러니까 지혜가 없어도 알 수 있는 겁니다. 이거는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. 그 다음에 괴고라는 게 있습니다. 괴고. 이 괴고는 어떤 상태냐면은 이 괴고는 그 아직 원인의 상태예요. 그런데 원인의 상태가 어떻게 다가오냐면은 달콤하게 다가와요. 원인의 상태가 달콤하게 다가오는데 그 달콤함이 마치 무엇과 같느냐? 유독성 그 저기 그 이 물질이 함유된 맛있는 거.
독성 물질이 함유된 맛있는 거. 그래서 그 맛있는 그 힘이 그 우리를 유혹하는 굉장히 강력한 유혹의 인자. 그 어떤 사람은 자기의 그 욕망의 문제를 투, 저기 이 투도로 훔치는 것으로 자기의 욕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그 저기 이 훔치는 행위가 주는 달콤함이 있다고요. 그러니까 훔쳐서 얻을 수 있는 그 순간의 달콤함이 있다고. 그런데 그 훔치는 행위에는 그, 그 사람의 인생을 위협하는 독성 업력이 함께하죠. 이렇게 그, 이, 그 모든 여러 가지 행위 중에 그 일감은 달콤한 것 같은데 그런 것이 그 차츰차츰 뭐냐면은 그 결과가 나타날 때, 그, 그 원인의 그 상태가 나타날 때는 첫째, 저 감으로 첫 번째는 달콤한데 나중에 그것이 결과로 나타날 때는 굉장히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으로 드러나는 것들. 그 중에는 뭐예요? 부처님이 하지 말라고 권장했던 그 살생하지 마라. 살생을 통해서 이익을 얻을 수 있죠. 살인을 통해서도 이익을 얻을 수 있고, 근데 그 뒤에 후, 나중에 과보의 문제가 닥칠 때는 감당이 안 됩니다. 훔치지 마라. 그 다음에 또 그 저기 사음하지 마라. 그러면 그 과보가 어떻게 되느냐? 이거를 어디에서 알아보냐면 하고 나서 알아차리는 게 아니라 그 행위가 앞에 있을 때 진입할 거냐 말 거냐를 알아차리는 게 지, 지혜입니다. 진입할 거냐 말 거냐를 알아차리고 그 앞에서 아, 이거는 이 결과가 결국은 고구나. 이거를 괴로움이구나. 이거를 저 알아차리면서 그 행위를 멈추는 힘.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러면은 이 그 살도음과 관련된 그 과보는 어떻게 되죠? 당연히 그 이 투도를 하게 되면은 그 뭐가 생기냐면은 그 업력은 금생엔 그 이 사회적 법률의 처벌을 받겠죠. 그런 것이 이게 그 다음에 자기 업력상으로 뭐가 있냐면은 빈궁의 과보를 받습니다. 그러니까 빈궁의 과보라는 건 뭐냐면은 다음에 어떤 그 다음 생을 받아서든지 아니면 그 과보가 나타날 때는 가지고 있던 재산이 갑자기 쓸 수 없는 상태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누군가에 의해서 파괴당한다든지 누군가에 의해서 이 그, 그 이렇게 그 이렇게 약탈 내지는 그 이렇게 이런 일들을 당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결국은 뭐예요? 꼭 필요할 때 그 빈털, 저기 쓸 수 없고 빈털터리가 되는 그런 과보를 겪게 되는 거예요.
이런 거는 그런 거를 뭐, 저, 그, 이, 그런 과보를 불러들이는 행위가 투도다. 그 다음에 사음은 그 이게 그 사음이라는 건 그 이게 뭐 양다리 세다리 이렇게 걸치는 거고, 의, 의도적으로는 투도나 사음은 네 짝지도 내, 네 것도 내 거, 내 것도 내 거 이런 의식이거든. 근데 이게 나중에 그 어떤 과보를 불러들이냐면은 그 이, 이, 그 사음의 과보는 경전에 의하면은 그 이 바람 피우는 배우자를 만나는 과보를 받는데요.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. 이, 그, 이런 것들이, 그런 그, 저, 인과는 우리는 인과를 다 보지는 못해요. 왜? 중생의 안목으로는 우리의 인과를 다 못 봐요. 우리는 전생의 업력이 있고 금생의 몸을 받아도 그래도 뭐냐면은 전생의 기억은 사라지고 업력만 가지고 오거든. 이 행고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 세 가지 고인데 요, 저기, 요거는 세상에 지혜로운 사람이면 알아봐요. 세상에 지혜로운 사람이면 알아보는데 행고는 그 세상에 지혜로운 사람도 몰라봐. 요거는 뭐냐면 부처님의 법 안에서만 다루는 고통이에요. 그런데 이 고통은 무엇과 같냐면 날아오는 화살과 같은 고통이에요. 그러니까 아직 날아와서 맞, 내, 저한테 맞, 제, 제가 맞진 않았어요. 화살이 날아오고 있어요. 이 상태는 뭐예요? 이거, 이거로 인해서 고통을, 날아오는 화살 때문에 지금 현재는 고통을 받고 있진 않죠. 근데 날아오는 화살이 정확하게 저를 겨누고 있으면은 지금은 아니지만 그게 인연이 맞닥뜨려지는 그 순간이 되면 바로 고통이 작동될 그런 메커니즘에 걸려 있는 거죠. 이, 그래서 그 이 괴로운 거, 그, 그 성질이 그냥 그 맛 자체가 괴로운 거. 그 다음에 달콤하지만 그 이 변화, 무상하고 변화하는 특징을 가짐으로써 그러면서 발생시키는 고통, 그리고 날아오는 화살과 같은 그런 고통. 그래서 이거는 뭐죠? 고통을 야기시킬 수 있는 원인이죠. 아직 결과는 아니에요. 원인이에요. 이런 상태의 것들을 한눈에 알아차리면은 뭐라 하냐? 고, 괴로움을 알아차리는 능력이 있다. 그럼 뭐예요? 고성제를 알아보는 능력이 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, 그, 괴고와 관련해서 조금 더 얘기하면은 원증회고 있죠. 원증회고를 자, 이제 그 원망하고 미워해요. 그러면은 자, 원망, 미움. 그런데 만난다. 요게 간격을 띄워놓고 보면은 원망, 미움 있는 사람을 지금 이 자리에서 만나면 당연히 그 자리가 고통이죠. 그런데 요걸 떼놓고 보면은 좀 간격을 벌려놓고 보면은 제가 그 이, 그, 자, 이제 어떤 사람이 그 저를 보기만 하면은 제가 미워요. 원망스럽고 미워. 저한테 받은 상처가 아주 오래오래 기억, 그, 저기 강하게 자극되면서 저를 그, 이 칼이 있으면 칼로 찌르고 싶고, 몽둥이가 있으면 몽둥이로 때리고 싶고, 또 그 저기 할 수만 있으면 비방을 해서라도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파괴하고 싶어요. 그런데 요 간격을, 그, 그, 그 순간이 저한테는 고통이겠죠? 그런데 이 간격을 띄워놓고 보면 원망은 뭐냐면은 제가 그 사람으로 하여금 모욕을 느끼게끔 장난을 치고, 그러면서 뭐예요? 같이 웃고, 그 사람이 하는 일을 방해하면서 그 사람이 실패할 때 또 통쾌해야 하고, 그러니까 원망을 벌, 버는 행위죠. 근데 원망을 버는 행위를 굉장히 즐겁게, 재미있게, 그리고 양서를 해서 이간하는 말을 해서 그 사람들의 좋은 관계들을 파괴했고, 그러는 사이에 뭐죠? 그런, 그런 놀이를 하는 사이에는 요게 뭐예요? 이게 그 재미가 있죠. 보통 세상에서 그거 꽤 재미있게 하거든요. 재미. 이 요걸 달콤하다고 표현을 하죠. 그런데 이렇게 달콤함을 경험하는 사이에 뭐죠? 이 원증이라고 하는 마일리지를 축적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원증이 그 일정 수준의 그 저기 마일리지를 추-, 일정 이상의 마일리지를 축적하고 나면 그게 이제 작동, 그, 그게 그 현실적인 고통으로 작동되기 시작할 때쯤 되면은 그때는 이제 어떻게 해결하기가 너무너무 힘든, 그때 왜 그랬을까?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왜 그랬을까는 그 이게 후회가 닥쳐도 쉽지 않은, 해결이 쉽지 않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그 궤고를 경험하기, 그러니까 인과를 배우고 부처님의 말씀에서 경전에서 일러주는 인과를 유심히 보면서 우리는 궤고의 특징들을 알아차리고, 그리고 그 행위를 근본에서부터 그러한 것을, 그러한 궤고, 원망, 미움, 이런 자극을, 그 이런 것들을 벌어들이는 자극을, 그런 충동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그걸 알아차리면서 부끄러워하고, 그걸 알아차리면서 두려워하고, 그러면서 그것이 더 이상 작동되지 않게 제동을 걸고, 이래, 그, 그, 그 다음에 그것이 더 이상 힘을 쓰지 않게 해체시켜버리는 이런 이제 일련의 과정들은 고로부터 벗어나는 괴로움에, 괴로움을 확대 재생산하는 나의 업의 시스템을 변화시키는 겁니다. 그러겠죠?